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3단원 퍼센트와 퍼센트 포인트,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퍼센트와 퍼센트 포인트의 차이점에 대해서 일단은 설명할 건데요. 퍼센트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들어봤잖아요. 퍼센트는 일종의 비율이에요. 예를 들어서 A 대 B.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했죠? 뭐에 대한 뭐의 비율이라고 했어요? 그쵸? B에 대한 A의 B 이렇게 쓴다 했죠. 그러면 이때 B가 만약에 100이라고 해보세요. 그러면 이 B는 A 대 몇이에요? 100. 그리고 100에 대한 A의 B 이렇게 쓰죠. 그러면 이 B의 비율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비율은 뭐분의 뭐였어요? 그쵸? 100분의 네, A. 이때 이것을 A 퍼센트라고 합니다. 네, 이게 퍼센트의 수학적 의미였습니다. 그런데 늘 전체가 이렇게 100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일반적으로 퍼센트를 어떻게 구하냐 하면 전체 값이라 할게요. 전체 값분의 어떤 해당 값을 해서 곱하기 100을 하면 퍼센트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나옵니다. 네. 그러면 퍼센트에 대해서 설명했고, 그리고 퍼센트 포인트는 뭐냐? 이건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경제성장률이 작년에는 1%였는데 올해는 3%라고 할게요. 퍼센트 포인트를 이용해서 경제성장률이 증가했다라는 것을 표현할 수 있는데요. 지금 수치가 1에서 3 이렇게 변했잖아요. 이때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경제성장률이 1%에서 3%로 증가했다. 이것을 그러면 1에서 3, 즉 2%만큼 증가했다가 아니고 2% 포인트만큼 증가했다. 이렇게 씁니다. 즉 퍼센트 포인트는 퍼센트 포인트는 퍼센트끼리의 단순한 수치들의 변화량이에요. 그러니까 1에서 3만큼 변했으니까 퍼센트 포인트는 2% 포인트만큼 변했다. 이렇게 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다른 예를 통해서 한번 퍼센트와 퍼센트 포인트가 어떻게 이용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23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23페이지 요거를 볼게요. 예를 들어서부터 이렇게, 네, 이렇게. 자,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실업률이 지난 5년 동안 2.1%에서 3.1%로 증가했을 경우 이때 퍼센트와 그리고 퍼센트 포인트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자, 첫 번째 2.1%에서 3.1%로 이렇게 증가했잖아요. 그죠? 그럼 단순히 수치상 얼마를 증가한 거예요? 네, 1% 포인트만큼, 1% 포인트만큼 증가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퍼센트 포인트를 이용해서 1% 포인트만큼 증가했다 표현할 수 있고, 두 번째로는 퍼센트를 이용해서도 표현할 수 있는데요. 자, 2.1%에서 어떻게 변했어요? 3.1%로 증가했잖아요. 뭐 했어요? 증가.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했는데 얼마만큼 변했냐? 이거를 퍼센트로 한번 나타내 볼 텐데, 그러면 전체 값이 있어야 되잖아요. 전체 값은 요게 전체 값이에요. 요거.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2.1%, 즉 기준이 되는 2.1에서 도대체 얼마만큼 증가했냐를 퍼센트로 나타내면, 일단 기준이 되는 게 전체 값이 2.1에서 자, 얼마만큼 증가했어요? 네, 1만큼 증가했잖아요. 수치가. 그래서 여기에 곱하기 100을 하면 자, 21분의 1000, 이거는 47.77 쭉쭉쭉 약 48, 단위는 퍼센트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5년 동안 실업률이 얼마만큼 약 48% 증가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사안에 대해서도 하나는 퍼센트 포인트로 표현하고 하나는 퍼센트로 표현하니까 이런 느낌이 다릅니다. 어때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1번이라고 이거를 2번이라 했었을 때 1번은 실업률이 뭐 얼마 증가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2번은 어때요? 폭증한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떠한 용어를 쓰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한 번 더 볼게요. 생각 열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1번, 2번이라 했었을 때 일단 2번부터 한번 볼게요. 2번. 5%에서 1%포인트 상승하면 전체의 몇 퍼센트인가? 1%포인트면 그냥 단순히 5%에서 그냥 1을 더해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6% 이렇게 되는 거고. 자, 1번 보겠습니다. 1번은 5%에서 1% 상승하면 전체의 몇 퍼센트인지 계산해보라. 자, 5%를 수식으로 나타내면 100분의 5 이렇게 나타내죠. 그러면 이게 전체가 되는데 이거 1%는 얼마예요? 1%는 100분의 1 곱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만분의 5 이만큼 증가한 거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퍼센트로 나타내면 0.05% 맞죠? 그러니까 5%에서 1% 상승하면 전체의 몇 퍼센트겠어요? 5%에서 0.05%를 더하니까 5.05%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자, 다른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제 5번 24페이지 예제 5번 볼게요. 자, 예제 5번에 1번 50%에서 60% 증가했다. 자, 그러면 단순히 수치상 얼마 증가한 거예요? 아, 10%포인트 증가했다. 이렇게 쓸 수도 있고 퍼센트를 이용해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자, 지금 수치상 10% 증가한 거잖아요. 이 10%는 50%의 몇 분의 몇이에요? 50분의 10이잖아요. 거기다가 100을 곱하면은 20%, 즉 50%에서 60%로 증가했었을 경우 20% 증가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2번 볼게요. 2번은 2%에서 1%로 감소하였다. 그러면 단순히 수치상 계산해 보면은 2에서 1만큼 감소하니까 1%포인트 감소했다. 이렇게 표현이 되고 퍼센트로 표현을 하면 자, 기준이 되는 게 2%잖아요. 그러면 2%에서 자, 얼마만큼 변했어요? 1만큼 변했죠. 1만큼 변했을 때 이 1이 차지하는 비율이 얼마가 되냐 보니까 50%. 즉 2%에서 1%로 감소한 경우에는 얼마 감소한 거예요? 네, 50% 감소했다. 이렇게 나타냅니다. 됐습니까? 자, 문제 3번 볼게요. 자, 문제 읽어보면 작년 실업률이 10%라고 하자. 올해 실업률이 4%포인트 감소했다 하면 이것은 단순히 10%에서 수치가 4만큼 감소하니까 얼마예요? 6%, 실업률이 6%라는 걸 의미하죠. 만약 올해 실업률이 4% 감소했다면 실업률이 얼마인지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그러면 써보면 실업률이 10%, 네, 여기서 얼마만큼 감소했댔어요? 이 10%의 얼마? 4%만큼 감소했었을 때 얼마이냐 이렇게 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걸 모르니까 예를 들어서 x%라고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면 볼게요. 자, 전체 이 10%에서 4%만큼 감소하니 x%가 됐어요. 그러면 전체는 10이고, 그쵸? 맞습니까? 그러면 얼마 10에서 x만큼 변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변화량은 얼마예요? 네, 감소했으니까 10-x. 여기에다가 100을 곱했더니 얼마? 4%가 됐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계산하면 이렇게 분하면 10. 그러면 어떻게 돼요? 10-x는 네, 10분의 4. 따라서 x는 얼마죠? 네, 9.6 하고 퍼센트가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네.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그냥 바로 구할 수도 있어요. 자, 다시 보면 10% 10, 이거의 몇 퍼센트가 감소했다고요? 4% 감소니까 얼마가 남아있어요? 10%의 얼마가 남아있어요? 96%가 남아있죠. 그러니까 10%의 96%, 즉 다시 말하면 10%의 얼마? 100분의 96. 이거는 얼마예요? 이거는 9.6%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이렇게 해서 퍼센트와 퍼센트 포인트 차이점을 한번 봤고요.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요거. 자, 요거 한번 읽어볼 텐데 그 중에서 요것만 한번 볼게요. 자, 주가가 1300포인트에서 10% 하락했대요. 근데 다시 주가가 10% 오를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10% 감소했다가 다시 10%로 오른 거래요. 근데 다음 주 주가는 1300포인트를 회복하기 힘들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 자, 다시 이거를 표현해 보면 원래 주가는 1300포인트. 자, 여기 쓰지 말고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자, 주가가 1300포인트였어요. 근데 어떻게 됐다고 했죠? 10% 감소했어요. 그러면 어떤 값이 있겠죠? 여기서 다시 뭐 10% 증가. 그러면 최종적으로 어떤 값이 이렇게 나타나올 텐데, 자, 일단은 1300의 10%가 감소했다고 하니까 이 1300의 10%, 100분의 10 하면 얼마예요? 130이죠. 그러면 1300에서 130만큼 감소했으니까 요때 10% 감소한 값은 1170포인트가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이때 1170포인트에서 얼마만큼 다시 증가한다 했어요? 10%만큼 증가한다 했죠. 그러면 이거는 100분의 10 하면 얼마죠? 네, 117이잖아요. 그러면 1170에서 117을 더하면 얼마일까요? 네, 1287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보세요. 처음에 주가가 1300이었는데 10% 감소하고 10% 증가했더니 얼마가 됐어요? 1287. 어때요? 처음 1300보다 주가가 더 작아졌죠. 그쵸? 그래서 이거를 10%포인트가 감소하고 10%포인트가 증가했다 해서 이게 그대로 1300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쵸?
알겠습니까? 퍼센트라는 개념은 전체의 몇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 전체의 값이 중요해요. 이때 10% 감소했다라는 것은 이 전체가 얼마라는 거예요? 1300일 때에서 10%를 말하는 거고, 10% 증가했을 때는 1300이 아니고 1170일 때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가한 양과 감소한 양이 어때요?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10% 감소했다가 10% 증가했다 해서 처음과 마지막 결과값이 같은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여기까지 하고, 자, 그 다음 4단원 비례 단원 보면, 비례는 여러분이 많이 들어봐서 잘 알 것 같은데, 비례는 정비례와 반비례가 있잖아요. 정비례는 뭐예요? 네, 어떤 한쪽 양이 점점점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다른 한쪽 양도 증가한다. 네. 교과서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번 표시해 볼게요. 자, 두 개의 양 가운데 한쪽이 2배, 3배가 되면 다른 한쪽도 2배, 3배가 될 때 한쪽 양이 커질 때 다른 쪽 양도 같은 비로 커지는 관계를 비례라고 하며, 이 비례 관계를 식으로 나타낸 것을 비례식이라고 한다. 이들 두 양 사이의 관계를 정비례라고 하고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겠죠. 네. 여기 보면 표 보면 큰 톱니바퀴 회전수가 1, 2, 3, 4 이렇게 쭉 증가할 때 작은 톱니바퀴 회전수가 3, 6, 9, 12 이렇게 한쪽 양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다른 쪽 양도 증가하죠. 근데 증가하는 폭이 어때요? 여기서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만큼 증가할 때 여기서는 플러스 3, 플러스 3 이렇게 증가하죠. 그래서 비례식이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 반비례는 한쪽 양이 2배, 3배 한다면 그 양에 대응하는 다른 쪽 양이 2분의 1배, 3분의 1배로 되는 관계를 반비례라고 한다. 그리고 두 양을 xy라면 y는 x분의 k 또는 xy는 k 관계가 성립한다. 이렇게. 즉 xy 사이가 반비례일 때 x량과 y 값을 곱하면 일정한 상수 k가 나온다라는 거. 그리고 반비례 그래프는 일반적으로 쌍곡선이다라는 거. 잘 알고 있죠? 네, 됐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계식도 성립한다라는 거.
됐습니까? 여기서 조금 특징적인 거는 여기 보면 요거 볼까요? 자, y1분의 y2는 x2분의 x1 이렇게 된다는 거. 예를 들어서 만약에 비례관계였다면 y1분의 y2는 x1분의 x2 이렇게 됐겠죠? 근데 반비례 관계 때문에 요 x1과 y1 자리가 x1과 x2 자리가 바뀐다는 겁니다. 됐고, 예제 6번은 뭐 충분히 쉬우니까 해보시고, 그 다음 비례 분배가 무엇인지 알아보자. 요거 비례 분배를 이용하면 요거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예제 7번. 두 사람 A와 B가 조개 35개를 3대 4로 나누어 갖는다면 각각 몇 개씩 나누어 갖는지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만약에 조개가 한 개였어요. 그러면 A는 전체에서 3개만큼 가질 거고 B는 전체에서 4개. 이 비율로 갖게 되겠죠. 근데 조개가 몇 개 있다 했어요? 35개 있었기 때문에 A는 35 곱하기 7분의 3 해서 얼마? 15개 이렇게 가질 거고, B는 35개에서 7분의 4 곱하니까 몇 개? 20개 이렇게 갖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비례 분배예요. 우리가 기존에 잘 알고 있었던 거죠. 네, 마지막 문제 4번 볼게요. 세 개의 어항 PQR이 있는데 각 어항에 동일한 양의 물을 넣었더니 P는 어항 전체의 4분의 1, Q는 어항 전체의 3분의 2, R은 어항 전체의 5분의 4가 찼다. 세 개의 어항의 크기를 B로 나타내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물을 부었는데 P는 어항의 4분의 1만큼 찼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물의 양이, 물의 부피가 4분의 1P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Q는 Q의 3분의 2만큼 찼으니까 3분의 2Q만큼 되는 거고, 그리고 R은 어항의 5분의 4가 찼으니까 5분의 4R이 되겠죠. 근데 동일한 물의 양을 넣었다고 했으니까 이게 다 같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때 뭐 PQR의 비율, 즉 어항의 크기를 B로 나타내라고 했는데, 자, 이때 어떻게 나타내냐면 요거를 K라고 이렇게 둡니다. 두면 어떻게 쓸 수 있어요? P는 4K, Q는 2분의 3K, R은 4분의 5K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그래서 P 대 Q 대 R은 4 대 2분의 3 대 4분의 이렇게 해도 되고 정수비로 어떻게 16대 6대 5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겠습니다. 됐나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 네, 제 강의를 들어서 감사합니다.